97편 여와께서 다스리신 하니 땅은 즐거하며 허단한 섬은 기뻐할 어다 구름과 허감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하시는 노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어도다 산들이 여와의 앞곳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아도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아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 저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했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시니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라 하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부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부리시는누다 의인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아멘.